546번 집합 A에 대하여 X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라고 했는데요. 여기 조건제시법으로 주어져 있는 거, 자, A하고 B가 요 집합의 원소고 X집합의 원소는 그 둘을 곱하라고 했네요. 여기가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여기에 써 있는 게 뭐다? 이 집합 원소의 모양이다. 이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죠. 원소의 모양이 저렇게 생겼다. 그러면은 저 구조에 맞는, 저 모양에 맞는 값을 구해야 되는데, 이 모두 구하려면은 이렇게 구하는 게 좋겠죠. 그러니까 표를 좀 해서 요 계산하는 거는 이게 서로 곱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표를 이렇게 만들어서 이게 서로 곱하겠습니다 해서 쭉 써보면 그러면 좋지 않을까요? 1, 0, 마이너스 2, 여기는 0, 0, 0이고, 그리고 여기 곱하면 마이너스 2, 0, 4. 그러면 우리 다른 게 1, 0, 마이너스 2, 그리고 4 이렇게 4개네요. 그래서 1, 마이너스 2, 4 이렇게만 더하면 되겠다. 그죠? 물론 요거 원래는 이거까지 다 써줘야 되겠죠? 이거까지 다 씁시다. 0까지. 그러면 정답은 3이 되겠네요. 547번 A집합, B집합 있고요. C가 요렇게 생겼대요. Y 빼기 X. Y는 요 집합 원소고 B집합이고 X는 A집합이고, 그럼 B집합은 1부터 10까지 사이에 있는 소수면은 자, 2, 3, 5, 7이니까요. 자, 그러면 2에서, 그러니까 2에서 그냥 바로 빼죠. 2에서 1 뺀 거는 1이고 2 빼면 0이고 3 빼면 마이너스 1. 자, 3에서 1 빼면 2고 2 빼면은 1이고 3 빼면은 0이고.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 빼고 쭌쭌 이렇게 하나씩 줄여가면 되죠. 자, 5에서는 자, 마찬가지 1, 2, 3 빼면은 4, 3, 2. 7에서는 6, 5, 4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밑에 있는 것들인데, 자, 여기서 겹치는 걸 제외를 하면 마이너스 1, 0, 1, 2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할까요? 0, 1, 2, 3, 4, 5, 6 이렇게만 찾으면 되나요? 그럼 이게 몇 개예요? 8개네요. 8개. 정답은 4번.
548번 A, B에 대하여 자, X를 이렇게 정의를 했는데 X 원소가 7개가 되래요. 그럼 이것도 그냥 쓰죠. 여기 X는 요 A 집합의 원소인데 A 집합의 원소에는 2배 한다고 했거든요. 요거 2배 하는 거거든요. 그럼 2배해서 씁시다. 2, 4, 6, 2에 2 이렇게 쓰고 B 집합의 원소는 2, 4, 6이니까 자, 요거를 더하라고 했거든요. 아이고, 좀 옮겨서 더할게요. 여기 4, 그러니까 요렇게 칸을 요것만 씁시다. 4, 6, 8, 그 다음에 6, 8, 10, 여기는 8, 10, 12, 여기는 2a 플러스 2, 2a 플러스 4, 2a 플러스 6 이렇게. 여기서 4, 6, 8, 10, 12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죠. 그럼 이 중에서 두 개를 골라야 돼요. 그러면은 문제에서는 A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그죠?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여기 있는 값들이 우리가 딱 봤을 때 자연수 A가 1이면 요 밑에 겹치니까 안 되고요. 여기 뒤에 있는 것들이랑 하나가 겹치면 되겠죠. 그러니까 제일 작은 요 2a 플러스 2가 여기 12랑 겹쳐서 여기가 12가 되고, 아이고 밑에다 써야 되는데 12가 돼서 요건 겹쳐서 없어지고 요거는 2씩 커지니까 14, 16 요러면 되겠죠. 그러면 a가 5면 되겠네요. 그죠? A는 5 이렇게. 혹시라도 자연수라고 얘기가 안 돼 있었으면 이쪽이 겹칠 수도 있는 거니까, 그죠? 그리고 2a 플러스 6이 4가 되면서 4, 그리고 2, 0 뭐 이런 식으로 a는 마이너스 1 이렇게도 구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거 개수 같은 거 맞출 때는 이 겹치는 게 요 큰 쪽에서 겹칠 수도 있고 작은 쪽에서 겹칠 수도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549번 세 자연수 ABC를 원소라는 집합이 있는데요. B집합이 이렇게 정의되어 있고 모든 원소의 합이 40이라고 했으니까 일단 B집합을 이렇게 써볼게요. 자, ABC, ABC에서 더하면 되겠죠? 표 그려서. 자, 그러면 여기 A 더하기 A는 2A, 여기는 A 더하기 B, A 더하기 C, 여기는 A 더하기 B, 여기는 2B, 여기는 B 더하기 C, 여기는 A 더하기 C, 여기는 B 더하기 C, 여기는 2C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A 더하기 B 이런 거 다 똑같은 게 있으니까 여기만 보면 되겠고, 그쵸? 자, 여기서 우리가 요거 2A 같은 경우는 A 더하기 A를 한 거잖아요. 그러면은 요 둘은 똑같은 A에서 요건 A 더했고 B 더했으니까 다르죠. 이쪽이 무조건 커요. 그죠? 요것도 우리가 B 더하기 B라고 보면 여기 둘이 비교했을 때 여기 똑같은 B에서 A랑 B 더한 게 다르니까 이쪽이 더 커요. 요거 두 개도, 그죠? B 더하기, 그러니까 B에다가 B 더한 거랑 C 더한 거니까 다르고, 자, 요것도 C 더하기 C라고 생각하면 요 위아래 봤을 때 B 더하기 C랑 얘랑 봤을 때 C 더하기 C가 더 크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다 다른데 얘가 문제인 거죠. 그죠? 요 A하고 C 더한 게 분명히 이쪽 거랑 이쪽 거랑은 다르지만 얘랑은 혹시나 같을 수도 있어요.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 이게. 그죠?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고. 그러면 우리가 같은 경우 다른 경우 나눠서 확인을 해보면 좋을 것 같죠? 그죠? 첫 번째로는 이 A 더하기 C가 2B랑 같을 때 요걸 한번 먼저 해봅시다. 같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어이구, 요거를 다 더할 건데요. 요거 2B 빼고 얘네들만 쭉 더해봅시다. 그러면은 자, A가 하나, 둘, 셋, 네 개. A 4개. 그 다음에 B는 여기서 하나, 두 개. 2B. 그리고 C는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다 C. 요거 더해서 40이 나오는 거죠. 근데 우리가 A 더하기 C를 2B라고 했으니까 요거 두 개는 4, 요거 4의 A 더하기 C. 그죠? 4배니까 요거 두 개가 8B예요. 그쵸? 그럼 더해서 10B가 40 요렇게 나와야 돼요. 그쵸? 그리고 그러면 B가 4니까 여기 8. 그래서 A 더하기 C가 8 돼야 돼요. 그러면은 우리 이 대소관계를 만족하는 거 1, 4, 7, 그죠? 여기 ABC 순서대로. 그 다음에 2, 4, 6, 그 다음에 3, 4, 5 이런 식으로 하면, 그죠? 이런 식으로 만들면 요거는 우리가 원하는 A집합이 될 수 있는 요 세 개, 요렇게 세 개가 되겠죠. 아이고, 잘 그려야 돼. 이렇게 세 개 괜찮죠?
그래서 이 경우는 뭐다? A 더하기 C가 2B랑 같은 그런 상황을 다 구한 거고요. 그죠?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A 더하기 C랑 2B가 다르다라고 해봅시다. 그냥 다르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2B를 추가로 더 더하면 되니까 여기는 4A, 4B, 4C가 되겠죠. 여기는 4A, 4B, 4C. 그러면 4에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 그렇다는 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10이 되면 되겠네요. 그렇죠? 괜찮죠? 그러면 요것도 마찬가지 1, 2, 1, 2, 7, 그다음에 1, 3, 6, 1, 4, 5 이런 거, 그 다음에 2, 3, 5 밖에 없네요. 그죠? 이렇게 쭉 볼 거고, 여기서 확인할 게 A 더하기 C가 요거 가운데 거 두 배가 아닌지 확인해 주시면 돼요. 요거 아니죠? 맞죠? 요것도 만족하는 거고, 요것도 만족하는 거고, 1 더하기 5 하면 6이니까 8이랑 다르고, 이런 식으로 2 더하기 5가 7이니까 뭐 6이랑 다르고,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는 4개, 여기서는 3개. 그러면 집합 A의 총 개수는 7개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